안녕하십니까, 부생방의 함주원입니다. 네, 오늘은 서울시가 간만에 정말 좋은 소식을 발표를 했습니다. 정말 가뭄의 단비와 같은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바로 층수 규제 완화에 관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칠 층 이상 건물을 지을 수가 없었죠. 하지만 앞으로는 이십오 층까지 건물을 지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화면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시내 용도 지역별 규제 완화 이제 주요 내용이라고 이제 나와 있죠. 여기 보시면은 공공정비사업 그리고 오세훈 시장이 추진하는 신속통합기획에 적용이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 플러스해서 민간 재개발이라든가 가로주택 정비사업 이런 항목들이 적용 대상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전까지는 칠 층 이상으로 건물을 지을 수가 없었죠. 하지만 앞으로는 이십오 층까지 건물을 지을 수가 있겠고요. 용적률의 경우는 이백 퍼센트까지 상향이 됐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상업지라든가 이제 준주거 이제 지역 같은 경우는 주거 비율 자체가 용적률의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완화를 해줬습니다. 삼 년 동안 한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서울 시내 이제 칠 층 이하 이종 일반 주거 지역 현황을 한번 보시게 되면 서울시 전체 면적을 보시면 육백오 킬로미터 제곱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칠 층 이종 일반 주거 지역 자체가 정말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팔십오 킬로미터 제곱미터라고 되어 있죠. 그만큼 이종 일반 주거 지역 자체가 서울 시내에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정말 중요한 항목이 있습니다. 어떤 항목이냐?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이 다 규제 완화가 되는 거냐? 그게 아니죠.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고도 제한이 걸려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한강 아니면은 뭐 남산 아니면 경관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 이상 건물을 지을 수가 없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런 지역들, 강, 그 다음에 산, 그 다음에 지천, 이렇게 세 가지 항목이 있을 수 있겠죠. 이런 항목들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들의 경우는 바로 지구 단위 계획이 수립이 되면 이십오 층까지 건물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강이라든가 산이라든가 지천, 이 세 가지 항목이 무조건적으로 규제 적용해서 제외가 되느냐? 그게 아니죠. 심의를 통해서 이십오 층이 아니더라도 그 이상 건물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종 일반 주거 지역 안에서도 이런 고도 제한이 있는 지역이 있는지 없는지 잘 판단하고 재개발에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구단위 계획 수립 기준 이제 개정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종 일반 주거 지역에 칠 층으로 규제가 이제 적용이 되는 지역 안에서도 용도 지역이 이제 변경이 됐을 때 지구단위 계획이 수립이 된 지역의 경우는 이제 사업 대상이라고 나와 있죠. 여기 바로 정비 사업, 정비 사업 안에서도 재건축, 재개발이 지구단위 계획이 수립이 됐을 때 그 안에서도 오천 제곱미터, 그 다음에 백 세대 이상이 적용이 되는 지역이 이제 적용 대상 지역이 되겠고요. 이 개정, 개정 내용을 보시게 되면 항목을 한번 보시면은 공공기여가 있죠. 그 전까지는 공공기여, 기부채납이 십 퍼센트가 무조건 들어갔었어야 됐었습니다. 하지만 개정에서는 삭제가 됐죠. 기부채납 십 퍼센트가 들어갈 필요가 없다. 그만큼 사업성이 굉장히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용적률의 경우도 기존 같은 경우는 이제 백칠십 퍼센트에서 최대 뭐 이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되어 있었죠. 허용 같은 경우는 백구십 퍼센트로 되어 있었고요. 하지만 개정 내용을 보시게 되면 기준이 백구십 퍼센트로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허용 같은 경우는 허용이 이백 퍼센트까지 늘어났습니다. 허용이 이백 퍼센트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그만큼 건물을 더 높게, 세대수를 더 많이 뽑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사업성이 그만큼 엄청 많이 좋아졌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종 일반 주거 지역, 어떤 지역을 눈여겨봐야 될까요? 앞으로 재개발이 됐을 때 이십오 층 이상으로 건물이 지어질 수가 있는 지역이 어디냐? 바로 정말 중요한 항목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 눈여겨봐야 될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이 어떤 지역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우리가 이제 서울의 중심, 바로 이제 용산이죠. 용산. 그 다음에 옆으로 봤을 때에는 이제 자양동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 봤을 때에는 이제 마포구가 위치를 하고 있고, 그 위쪽으로 봤을 때에는 바로 은평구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지역 바로 용산, 자양동, 마포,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은평구. 은평구 안에서도 연신내 지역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면은 하나하나 지역별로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첫 번째로 눈여겨봐야 될 지역, 바로 용산입니다. 용산, 정말 개발 호재 백화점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다양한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입니다. 어떤 개발 호재가 있는지 한번 짚어보면요. 우선 첫 번째로 서울역 있죠. 제이의 코엑스로 만든다라고 할 정도로 이제 상업 업무 복합시설로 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경부선 지하화 사업들이 예정이 되어 있고, 서울역 아랫부분에 캠프케인 부지 개발 사업들, 그 다음에 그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면 용산역이 있고, 여기 국제업무단지, 그 다음에 용산민족공원, 이런 여러 가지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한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거는 개발 호재뿐만 아니라 이십오 층까지 건물이 지어질 수가 있는 지역이 어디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이제 봤을 때 이쪽 지역이 바로 후암동입니다. 후암동. 반으로 딱 잘랐을 때 동후암동이 있고 그 다음에 서후암동이 있습니다. 동후암동의 경우는 이런 남산 경관 때문에 지금 고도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서후암동의 경우는 개발이 확정이 된 지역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가격 자체, 소형주택의 경우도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동후암동의 경우는 칠 층 이상으로 고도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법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아무리 이십오 층까지 규제가 완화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층수가 높게 올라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남산 경관도 가능하면서 고도 제한까지 어느 정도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 층, 바로 십 층에서 십오 층까지는 건물을 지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 어떻게? 심의를 통해서, 심의를 통과를 해야지 건물을 지을 수가 있겠는데요. 바로 많은 분들이 이런 동후암동, 동후암동으로 지금 몰려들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지금 매물도 거의 없는 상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동후암동 눈여겨서 재개발 예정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청파동, 청파동 라인도 신속통합기획으로 지금 추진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원효로 일 가 라인, 그 다음에 이 가 라인, 삼 가, 그 다음에 원효로 사 가 라인, 이런 라인들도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공동역이 있죠. 공동역. 공동역에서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지역, 바로 한강변 쪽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일부 지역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찝어드리면 이쪽에서 동의서 걷고 있습니다. 빠르게 움직이셔야지 이런 좋은 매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신속통합기획으로 올해 접수가 들어간 게 아니라 내년을 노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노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지역으로 자양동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양동 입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왜? 바로 한강 라인이죠. 한강 라인을 끼고 있습니다. 정말 지도상으로 봤을 때 한강을 남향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정말 집가 상승은 우상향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지적인 장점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영동대교, 청담대교 건너가면 만나는 지역 바로 강남입니다. 강남하고 초근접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다. 준 강남 지역이다 라고 할 정도로 그만큼 초근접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입지 면에서 굉장히 우수한 지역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자양동 안에서도 정말 주목해야 될 지역이 있죠. 어떤 지역이냐? 바로 자양사동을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왜 자양사동을 주목을 하셔야 되냐? 자양사동에서만 지금 신속통합기획으로 두 군데 지역이 지금 들어갔습니다.
이 네모칸, 이 네모칸이 지금 임시로 이 구역이라고 정해졌습니다. 이 지역이 지금 신속통합기획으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 여기 안에서도 일 구역, 그 다음에 반 나눠서 지금 삼 구역, 이 세 지역이 신속통합기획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여기서 왜 주목을 해야 되냐? 우리가 이런 신속통합기획이 전 지역을 봤을 때 이십오 개 구역을 선정을 한다고 합니다. 서울 안에서만 이십오 개 자치구가 있습니다. 그 안에서도 한 개의 지역씩 된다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자양동에서만 이런 세 지역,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 세 지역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은 한 개 지역은 거의 선정이 된다고 봐도 무방한데 두 개 지역은 선정이 안 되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떨어진 지역에 바로 들어가야 되죠. 이 구역이 떨어졌다. 그러면 이 구역에 바로 들어가셔야 되고, 일 구역이 떨어졌다. 일 구역에 바로 들어가시고, 신속통합기획이 십이월 중으로 발표가 됩니다. 십이월 중으로 발표가 되기 때문에 십이월 달에 언제 발표가 되는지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다가 발표가 됐다. 그러면은 빠르게 움직이셔서 이 자양동 안에서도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에 들어가셔야 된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연신내 역세권입니다. 연신내 역세권 우리가 왜 주목을 해야 되냐? 지티엑스 에이 노선이 현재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교통 호재가 지금 연신내 역으로 들어갑니다. 삼 호선, 육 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하지만 지티엑스 에이 노선으로 인해서 트리플 역세권으로 변하는 지역입니다. 부동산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새로운 역사가 생기거나 아니면 새로운 전철이 생기거나 그러면 집값 어떻게 된다? 폭등이 될 수밖에 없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지티엑스 에이 노선입니다. 최고의 교통 호재 바로 연신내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연신내 주변으로 들어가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당연히 집값 상승에 따른 큰 폭의 시세 차익 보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냥 들어가야 되냐? 그게 아니죠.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재개발이 될 수가 있는 이종 일반 주거 지역에 들어가셔야 되겠죠. 어떤 지역이냐? 지금 이제 연신내역 오른쪽 부분, 오른쪽 부분은 이쪽 부분은 공공기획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정부에서 추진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 현금 청산 당합니다. 그만큼 지금 역에 들어가면은 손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사는 사람은 더 없다. 왜? 현금 청산을 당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연신내역의 오른쪽 부분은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연신내역에서 어디를 들어가야 되냐? 연신내역이 이제 주변으로 봤을 때 대부분 다 이종 일반 주거 지역입니다. 하지만 상업지가 간간히 포함이 되어 있고 일종도 간간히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지역이 이종인지 일종인지 상업지역인지 꼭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연신내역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신속통합기획으로 추진하는 지역에 들어가는 게 핵심 포인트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신속통합기획이 어디에 추진이 되고 있느냐? 바로 연신내역으로 봤을 때 이 번 출구입니다. 이쪽, 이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안에서도 크게 봤을 때 이렇게 네 개의 구역으로 나눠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따로따로 지금 동의서를 걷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지역에 어떤 지역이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인지 꼭 확인을 하셔서 연신내역에 투자의 방향을 세우셔라. 연신내역은 지금 이 번 출구를 주목하셔서 투자의 방향을 세우셔야 된다. 콕 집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서울시에서 발표한 바로 이종 일반 주거 지역 내에서 이십오 층까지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 층수 규제 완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에 따라서 정말 주목해서 투자의 방향을 세워야 될 지역들 제가 한번 짚어드렸는데요. 본인의 상황에 맞게 투자의 방향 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종 일반 주거 지역 내에서도 뭐 노후도라든가 접도율이라든가 재개발의 필수 항목들이 있죠. 이런 요건들 잘 갖춰져 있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투자의 방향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이런 지역들 자체가 모두 좋은 지역은 아닙니다. 권리산정 기준일이 정해지는 지역, 공모 접수가 들어간 지역의 경우는 어느 정도 조금 피해서 투자의 방향을 세우시면 현금 청산 걱정 없이 투자를 하실 수가 있겠죠. 아니면은 동의서를 걷고 있는 지역, 내년이라든가 내후년을 노리는 지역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지역에 투자의 방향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